국내산 당근과 샐러리를 간편하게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샐러리 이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 국내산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그램원 협력업체에서 생산되었고 진공팩으로 신선함을 유지하고 있어요. 국내산으로 안심하고 드실 수 있답니다. 소비기한은 칠 일이니 신선한 채소를 즐기실 수 있어요. 그리고 빠른 배송으로 상품을 안전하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가격도 저렴하고 품질도 좋아서 자주 구매하게 될 거예요. 샐러리를 통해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고 맛있는 요리를 즐겨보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이십사 년 수확 경남 햇당근이에요. 이 햇당근은 국내산으로 신선하고 안전한 제품이에요. 제조업체는 한가득팜이고 소비기한은 육 개월이에요. 포장은 박스로 되어 있어서 보관이 편리하답니다. 이 상품은 한가득팜 브랜드에서 만들어졌고 사업자 번호는 육십육억 팔백육십만 이천육백사십팔이에요. 이 햇당근은 고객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. 크기도 적당하고 가격도 저렴해서 소비자들이 매우 만족하고 계속 주문하고 계신답니다. 정말 신선하고 맛있는 당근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한번 시도해보세요. 꼭 한번 경험해보시길 추천드려요.